오늘 12월 30일입니다. 원래 마지막 근무를 하고 김천에 도착했습니다. 어제는 행정지원과 인사이동에 따른 저희 송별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주로 이제 1월 1일에는 주무관님들, 행정지원과 직원들이 인사이동이 됩니다. 그래서 어제 청 직원 모두가 함께 모여서 송별회를 하게 되었는데, 학교에서 느끼지 못했던 교육청에 이제 오게 되면서 1월 1일자 송별회를 하고 또 3월에 또 다른 교원 지원과의 장학사들이 발령이 나면 또 다시 송별회를 한 번 더 하게 되겠죠. 어제 이제 인사 이동 가시는 분들 중에는 저희 어떤 행정지원과 차장으로 계시면서 이제는 고등학교에 실장으로 가기도 하고 또 다른 초등학교의 실장으로 가기도 하고 고등학교의 실장이 아닌 고등학교는 5급이시니까 이제 그 차장으로 가게 되겠죠. 학교 현장에 있을 때에는 다소 행정실과 거리감이 많이 느껴졌는데 교육청에 있다 보니까 이제 함께 일했던 직원들이 한 학교의 행정실에 초등학교 실장님으로 가기도 하고 또 고등학교 차장으로 가고 또 그리고 어떻게 보면 부속실에 있는 1호차 우리 주무관님이 기사분께서 초등학교에 또 등교 버스 기사로 가게 되는 걸 보면서 되게 옛날에는 멀게만 느껴졌던 그러한 행정지원과의 주무관님들이 되게 이제는 너무나 가깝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전혀 학교에 있을 때는 별 관심이 없었던 그리고 크게 친분이 없던 그런 분들이 교육청에 있다 보면 다소 이제 친해질 수밖에 없는, 업무적으로 또 친해질 수밖에 없는, 즉 행정지원과에 있는 차장님께서 이번에 인사이동을 하시는데 그분과는 함께 어느 중학교에 감사를 같이 가게 되었습니다. 감사 담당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학사 담당, 그 학교의 교육과정이나 그리고 평가, 그리고 선생님들 복무, 그리고 학생들의 출결 같은 것들, 학사에 관한 부분들을 감사를 하고, 또 그분은 재정과 관련된 다른 시설과 관련된 것들에 대해서 감사를 하면서 2박 3일 동안 함께 감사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교육청에 있으면 행정지원과 직원과 또 우리 교육지원과의 장학사들이 함께 협력해서 해야 되는 일들이 많기 때문에 서로 친분을 안 쌓을 수가 없다라는 생각이 되어지고, 한편으로는 또 이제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장학사님들은 교사 출신이고 또 행정지원과에 있는 주무관님들은 교육행정직이다 보니 조금 생각하는 것과 또 그리고 소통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다소 다른 부분들이 있습니다. 옳지 못한 부분과 틀린 부분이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 어떻게 보면 조금의 그런 소통하는 방식에 있어서 다른 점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같은 청 직원이기 때문에 서로 친분을 쌓고 또 서로 이제 송별회를 하면서 정말 서로 이제 축하해 주면서 좋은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많은 청 직원분들, 저희 청에서는 무려 11분의 직원이 바뀌게 되는데 1호차 기사분부터 시작해서 많은 분들이 바뀌게 됩니다. 그분들이 어느 지역에 가서도 잘 지냈으면 좋겠고 또한 그분들이 승승장구해서 다시 교육청으로 와서 더 좋은 또 자리에서 큰 역량을 발휘했으면 좋겠습니다.